네, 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대교 기념관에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도 국제도시에서 영종 국제도시까지의 인천대교 21km가 넘는 국제대교 인천대교의 기념관을 방문해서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천기념관, 인천대교 기념관, 네. 자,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 세계가 인정한 인천대교. 네. 자, 인천대교가 아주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전망대에서 보는 인천대교 전망대. 네. 네, 멋있습니다. 아주. 와. 네. 오. 자, 한눈에 보이네, 아주. 전망대에서 본 인천. 네. 자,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인천대교. 네. 자, 인천대교, 우리나라의 최장 다리인 인천대교. 인천대교는 사장교, 접속교, 고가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망원경을 클로즈업하면 해상 교량의 모습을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천대교인데요. 자, 여기는 접속교가 있고요. 가운데는 사장교, 또 끝에는 고가교, 이렇게 세 개로 나눠 구분되어 있네요. 인천대교가. 네. 자, 인천대교입니다. 네. 아, 멋있네요. 자, 서해 바다를 가로지르는 인천대교, 바다 위를 달리는 고속도로 21km가 넘는 인천대교입니다. 여기는 기념관입니다. 기념관. 네. 자, 이렇게 인천대교를 사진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자, 멋있게. 자, 사진으로, 사진, 네. 자, 사진으로 이렇게 인천대교, 대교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자, 인천대교 사업 특징. 네. 자, 인천대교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인천대교. 네. 인천대교의 시작. 네. 아, 인천대교로 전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인천대교. 네. 자, 자, 이렇게. 네, 최고입니다. 우리나라. 네. 네네. 자, 인천대교의 건설 과정. 네. 이렇게 사장교, 접속교, 고가교, 이렇게 세 개를 구분돼서 이렇게 건설했네요. 네. 자, 인천대교 건설 제작장. 이렇게 인천대교. 네. 자, 인천대교 기념관 현장입니다. 네. 요금소 및 기념관, 고가교, 그 다음에 접속교, 사장교, 이렇게 건설의 사장교 구조. 네. 자, 이렇게 사장교, 주탑이 보이는 사장교입니다. 사장교. 네. 자, 하이브리드 중로 아치교, 하이브리드 중로 아치교고요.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중로 아치교. 네. 인천대교 기념관. 자, 여기는 브릿지 부착, PSC 박스, 거더교. 네, 이렇게, 예, 여기는 나비형 주탑, 강사장교. 네, 나비형 주탑 강사장교. 네, 나비형 주탑 강사장교고요. 자, 이렇게, 여기는 엑스트라 도즈드교, 엑스트라 도즈드교. 네. 자, 이렇게 아주 우리나라, 고속도로 또 이렇게, 대교 건설 현장이 아주 세계 최고입니다. 최고. 네. 자, 이렇게 인천대교 주탑인데요. 주탑. 네. 자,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이렇게 건설할 때 장비들이고요. 네. 자, 인천대교, 네. 인천대교 건설, 기념관, 건설 기념관 리뷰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인천대교 구간별 구성. 네. 자, 자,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인천대교 건설 제작장 이렇게 건설하고 있는, 제작을 하고 있는 장소. 네. 자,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인천대교 현장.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아, 인천대교 구간별 특징. 네. 구간별 특징. 여기는 요금소고요. 요금소 및 기념관. 네. 요금소 및 기념관이고요. 자, 고가교, 고가교. 자, 여기는 고가교. 고가교입니다. 고가교. 네. 자, 이렇게 고가교 건설하는 현장을 이렇게 모형으로 만들어 놨네요. 자, 여기는 접속교. 이렇게 접속해서 만드는 접속교. 네. 자, 접속교고요. 고가교와 접속교와 또 여기는 이렇게 사장교, 사장교. 이렇게 세 개의 다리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사장교. 주탑이 있는 사장교. 네. 사장교, 주탑의 사장교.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브릿지의 거더교. 브릿지의 거더교. 네. 자, 이렇게 여기는 브릿지의 거더교. 네. 강사장교. 이렇게 강사장교고요. 네. 자, 세계가 인정한 인천대교. 네, 이렇게 인천대교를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세계 다리 기네스북이네요, 여기는. 네. 자, 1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교량 인천대교. 네, 21.38km. 네, 인천대교고요. 이렇게 세계에서 유명한 기네스북에 오른 다리들입니다. 네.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교량 2009년에 만든 21.38km. 네.
우리나라 교량 중에, 네, 가장 긴 교량 인천대교, 두 번째가 영종대교, 세 번째가 월드컵대교, 네 번째 양화대교, 올림픽대교. 네, 요렇게 되네요. 네. 자, 인천대교는 기록들이 아주 세계 최대, 세계 최대, 말도 아주 뭐, 세계 최초, 세계 최대, 세계 최초. 네. 이렇게 인천대교 건설에 참여한 회사들이 이렇게 많네요. 삼성, 한진, 금호. 네, 이렇게 현대, 두산, SK, 대림, 코롱 이렇게 만들었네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인천대교 기념관에서, 네, 감재짱TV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